안녕하세요. 오늘은 자폐 스펙트럼 증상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 도대체 왜 저러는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쉽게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어요. 왜냐면 제가 최근에 인스타그램을 봤는데 아이들은 왜 한 번 말하면 듣지 않는가에 대해서 이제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 놓으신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전두엽이 발달하지 않아서, 그래서 사회적으로 뭘 먼저 선택해야 되고 엄마 말을 왜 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그 교육화가 되지 않고 인지도가 아직은 받아들이기에는 뇌가 아직 발달되지 않은 시기다 라는 걸로 이제 비유를 해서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맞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저는 그 이전부터 그거를 잘 이해를 하는 게, 저는 어릴 때 기억이 너무 선명한 사람이거든요. 선명하고 그때 감성, 그때 냄새, 그 분위기, 무슨 일이 있었고, 이 유치원 선생님이랑 있었던 트러블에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고, 어떤 반응이 왔고, 내가 어떤 기분을 느꼈고, 그때 테이블에 뭐가 있었고, 이런 것까지 세세하게 잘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좀 특이한 케이스죠. 과거의 기억을 너무 선명하게 기억을 하는 사람이니까.
전방에 고정시
그러다 보니 우리 아이들이 특히 이제 저희 신이가 지금 무슨 행동을 했고 왜 저러는지에 대해서 잘 알아요. 왜냐면 저도 자폐 스펙트럼이라고 지금 명명하는 그런 증상이 지금도 있고 과거도 있었고, 과거엔 더 심했었겠죠? 왜냐면 이게 사회화를 하면서 배워요. 이걸 행동을 하면 저 사람들이 어떻게 나한테 반응을 받고, 이로 인해서 나한테 어떻게 행동이 안 좋아졌고, 나한테 어떤 불이익이 왔고, 이거를 차츰차츰 차츰 배우는 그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엄마 아빠들은 우리 어린 아이들, 그런 경험이 없고 배워보지 않은 아이들한테 당장의 평범한 아이들처럼 그렇게 행동하기를 바라고, 그게 안 되면 이상하게 몰고 가는 그런 사회적 시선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으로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왜냐면 그런 부모님들이 보통 자폐 스펙트럼이랑 이제 ADHD도 다 유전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저희 아이가 저의 기질을 받았다고 100% 확신을 해요. 근데 저는 과거의 기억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더 이해도가 확실한 거고, 대부분의 이제 성인들은 자기가 4살, 5살, 6살, 그때 심지어 초등학교 때 1도 기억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랬을 거예요. 그때는 그런 친구들에 대해서 그런 나쁜 평가를 장애인이다, 이런 발달장애다, 자폐 스펙트럼이다, 이렇게 정신병으로 이제 몰고 가는 그 비율이 많이 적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갔었던 상황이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도 평범하진 않은 아이였던 것처럼, 그래서 선생님들 미움을 조금 많이 받았어요. 왜냐면 좀 유별나게 행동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울리지 못하고 본인이 뭐 하나 꽂힌 거에 그것만 파고들고, 그래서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저는 과거 기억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 그런 자폐 스펙트럼의 행동을 하는 애들의 이제 심정이며 걔네들의 행동을 좀 잘 이해를 하는 거고, 그건 당연한 거고, 알려주면서 사회적인 코칭을 계속 해주면서 애들을 학습을 시켜야 된다. 이게 저의 주장이고, 그거를 자폐 스펙트럼을 갖고 있는 부모님들이 조금 잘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본인들도 과거에 그랬을 수도 있을 가능성이 매우 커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쉽게 비유를 하자면, 엄마들 갑자기 이제 사무일 보다가 아니면 다른 일 하다가 갑자기 노래 부를 때 있잖아요. 흥얼거릴 때. 그거랑 똑같거든요. 이 아이들은 그 순간적인 떠올림을 보통 그 성인들은 상황에 맞춰서 그게 갑자기 떠오른다고 한들 바로 입으로 나오진 않아요. 바로 행동으로 옮기진 않아요. 왜냐면 그렇게 하면 이상하다는 거를 알기 때문에, 그것도 학습으로 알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그렇게 이제 습관적으로 된 거예요. 근데 아이들은 그걸 몰라요. 아직 교육을 안 받았으니까. 그래서 이제 성인들이 가르쳐줘야 되는 입장인 거고. 근데 이런 강도가 외부적인 합숙으로 이렇게 좀 눌러줘야지 조금 컨트롤을 할 수 있는 힘을 기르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도 제가 뭐 일을 하다 갑자기 다른 생각이 나요. 제가 ENTJ에서 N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래서 대화를 하다가도 갑자기 다른 생각이 나고, 그걸 이제 아, 그래도 이 사람 얘기 들어야지 하고서 다시 돌아와서 집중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 아이들은 그런 통제 능력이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바로 입으로 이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우리 애기 이제 이상한 소리를 계속해요. 막 끄끄대 끄끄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냥 뜬금없이 갑자기 그 얘기를 하면은 모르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른들이 보기에는 쟤 왜 저래? 이렇게 이상한 소리네. 막 이렇게 외계였어? 라고 해서 장애 아이들의 특징이구나 라고 해서 이렇게 사회적인 인식을 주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물론 평범한 애들보다 그게 센 거죠. 근데 그거를 컨트롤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게 성인의 몫이다.
그리고 어른들도 지금 평범한 사람들, 일반적으로 사람이라고 이제 정상 범위에 있는 어른들도 일하다가 다른 일하다 이제 생각이 나는 거, 그거랑 똑같은 이치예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세냐, 어느 정도 이제 내가 컨트롤을 할 수 있느냐의 차이인 것 뿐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갑자기 이상한 소리를 하거나 하면은 너 이상한 소리네 이게 아니라 우리 자식들한테 뭘 봐서 그렇게 재밌었어? 하고서 그거를 찾아주세요. 그리고 이상한 발음을 하면 분명히 뭘 들었으니까 하는 얘기거든요. 정확한 발음을 알려주기 위해선 부모가 그걸 찾아줘야 돼요. 저도 이거를 찾기 위해서 항상 우리 애기가 얘기하는 뭔가는 어디서 봐서 그거에 재미가 들려서 뜬금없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찾으려고 노력을 해주고 그거를 또 찾는 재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를 이상하게 보지 말고 그걸 재밌게 봤구나 해서 공감을 해주고 그거에 대해서 그 올바른 발음을 알려주고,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할 때마다 시진아 그게 재밌었을지언정 지금 여기서는 얘기하면 안 돼를 알려주면 돼요. 그러면은 막 신나서 그걸 계속 반복하던 애도 엄마가 그거 지금 여기 아니잖아 하면은 이렇게 얘기를 멈추게 되거든요. 그게 무한 반복이 돼야지만 애가 이거는 지금 여기서 얘기하면 내가 이상하게 보이는구나라는 인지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자폐 스펙트럼 아이들이 이상한 이야기를 갑자기 뜬금없이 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이상한 소리가 아니라 그 재밌는 걸 봤었구나. 근데 그걸 제대로 발음을 못하는구나 라는 걸로 알고 계셔야지 그걸 고쳐줄 수가 있고, 그거를 정확한 이야기로 이제 얘기를 해줄 수가 있고, 상황을 알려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걸 이제 장애로만 생각하지 말고 좀 그런 재밌는 게 다시 상기가 되는 게 남들보다 세구나라고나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아이에 대해서 자폐 스펙트럼을 갖고 있는 그 기질을 갖고 있는 아이에 대해서 이해도가 조금 더 쉬워요. 그리고 이상한 소리 하는 거를 제대로 된 교육을 해주잖아요. 그러면 그걸 따라하려고 다시 노력을 해요. 그리고 그때 이제 제일 좋은 건 시진아 이거 어디서 봤어? 그러면은 누가 얘기를 했대. 이게 점점점 비율이 많아지게 돼요. 옛날에는 그 페파피그에서 달팽이였나? 나무에 올라가는 이야기, 그 스토리가 있었어요. 그거를 설명을 못했는데 달팽이가 올라갔어요. 나무에 올라갔어요. 경찰차가 왔어요. 막 이런 얘기만 하는데 그거 어디서 봤어? 어디서 봤어? 왜냐면 저는 보질 않으니까 얘기를 해도 그 어디서 봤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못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끄끄대 끄끄 치킨이 말했어요. 치킨 어디서 나왔는데 진저브레드, 진저브레드. 그렇게 정도까지는 이제 얘기하는 수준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정말 좋은 포인트인 것 같거든요. 제가 본 거는 그거를 어디서 봤어로 찾아주고 그거에 대해 설명해주고 상황에 맞게 얘기해주는 방법을 무한으로 가르쳐라. 그래서 너무 이상하게 보지 마세요. 이상한 게 아니라 상상력이 풍부한 겁니다.